엄마가 돈가스 사줄게.
이발 처음이지만 사람 머리는 좀 많이 잘라봤는데 강아지 머리는 처음이네요. 얘 보여요 여기?
이상이에요? <laughs> 그 범개털을 제가 이식 받았는데 <laughs> 범개야 미안해.
죄송해요.
저는 그래도 맨날 똥 묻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엉덩이 털은 밀어서 입이랑 엉덩이 털은 밀어서 정말 만족합니다.
그래요. 얼굴이랑 입이랑. 범개 일로 와.
하나, 둘, 셋.